갑자기 떠오르는 그런 좋은 그 글들을 아니면 가사들을 썼다 해요. 그런데 이건 어떤 특정한 사람에게만 국한된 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그런 자유와 가능성을 다 줬다는 거예요. 그 사람들이 이런 경험을 안 해보니까 메모하지도 않고 기록하지도 않는 거죠. 근데 여러분이 하나, 두 개, 세 개씩 이루어지면 이 기록하는 재미, 이루어지는 재미가 굉장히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한번 시도해보면 좋겠고요. 제가 어떻게 기록을 했고 그 꿈을 어떻게 이루었는지를 한번 하나씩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건데요. 꿈을 기록하는 방법에는 옳고 그름이 없다. 그러니까 여러분 꿈을 기록하는 데 있어서 어떤 이게 되겠냐 안 되겠냐, 이게 옳은 거냐 그른 거냐 따질 필요 없이 꿈은 자기가 바라는 꿈은 그냥 옳고 그름 따질 필요가 없어요. 그냥 내가 뭘 갖고 싶으면 기록하는 거고 또 주문을 외우는 거고 기다려보는 거죠.